성경 이야기 들려주세요.
어린이 여러분, 다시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 성경 이야기 들려주세요 시간이에요. 오늘 하루도 즐겁게 잘 보냈나요? 우리 친구들의 하루하루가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예수님에 대해 조금씩 조금씩 알아가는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성경 이야기 듣고 그 이야기 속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친구들 되길 바래요. 일흔일곱 번째 이야기. 왕이 오셨다. 가장 위대한 이야기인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 세상의 구원자, 뱀 사냥꾼이십니다. 그리고 믿기 힘들겠지만 네 권의 복음서는 주로 그분의 죽음에 대해 들려줍니다. 물론 예수님의 탄생을 전하는 크리스마스 이야기도 있고 예수님의 기적과 가르침에 대한 이야기도 많습니다. 하지만 가장 위대한 이야기의 가장 위대한 장면은 예수님의 죽으심입니다. 물론 죽음이 끝은 아니었지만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어린이 예수, 십 대 예수, 대학생 예수에 대해서는 별 말이 없고, 아참, 아직 대학은 없었네요. 예수님의 생애의 마지막 한 주에 대해 풍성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마지막 한 주는 행복한 일요일로 시작했지만 그 행복은 며칠 만에 사라졌습니다. 점점 상황은 슬퍼지고 더 슬퍼지고 그리고 더 슬퍼지다가 결국 인류 역사에서 가장 슬픈 금요일과 토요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일요일이 되었고 그 전에 모든 슬픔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 일요일 이야기는 조금 뒤에 하기로 해요. 슬픈 이야기를 건너뛰면 행복한 부분에서 제대로 기뻐할 수 없을 테니까요.
그러면 예수님 생애의 마지막 주 첫날인 일요일부터 시작해 봅시다. 이날은 오늘날 종려주일이라고 부르는데 예루살렘 사람들이 길에 겉옷과 종려나무 가지를 깔았기 때문입니다. 왕이 행차할 때처럼 말이지요. 그리고 정말로 왕이 오셨습니다. 왕이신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제자들과 순례자 무리는 주위에 모여 그분을 찬양하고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그들은 예수님이 자기들이 오랜 세월 기다려온 메시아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정말 행복한 날이었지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행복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모든 관심이 집중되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그분은 찬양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자들에게 조용히 하라고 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흥을 깨는 데 도 같은 바리새인들의 생각에 분명히 반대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대신 노래할 것이다. 온 세상의 창조주께서 나타나시는 때에 온 세상의 입을 막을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종려주일에 더없이 행복했지만 예루살렘이 가까워지면서 예수님의 미소는 눈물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은 큰 도시 예루살렘을 보고 우셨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거부할 것입니다. 참된 왕을 따르길 거부할 것입니다. 자기들을 구원하러 오신 분을 죽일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여러 해가 지나면 예루살렘에도 슬픈 일이 닥칠 줄 아셨기 때문에 우셨습니다. 바로 그 도시의 멸망이었습니다.
예수님께는 더 힘든 일이 눈앞에 있었습니다. 이 행복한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는 가장 힘들고 슬픈 나날이 펼쳐질 한 주간을 견뎌야 할 것을 아셨습니다. 네, 오늘 들려줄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해요. 예수님은 왕이시고 구세주이십니다. 주님을 소리 높여 찬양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 이야기도 재밌게 들었나요? 예서랑 이서도 잘 듣고 있죠? 오늘 들려준 이야기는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구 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꿈사랑 오늘 성경 틀어놓고 성경 말씀도 읽어보세요. 이어지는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해줄게요. 다음 시간에 우리 꼭 다시 만나요. 그럼 잘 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해요.